안녕, 친구.
인간을 먹자. 아! 친구 안녕.
아, 깜짝 놀랐네.
우리 걸리버 여행을 떠나자 그.
그래, 친구.
예.
가자.
예.
난 날 수, 야, 난 빨리 가지. 난 날 수 있지.
나 어때? 나 어때?
잠깐. 됐다.
아,
힘들어.
빨리 가자.
왜 이렇게
목말라. 아우, 목말라.
이거 내가 잡아줄게. 나 날 수 있어.
아이고.
이 산은 엄청나게 높은 산.
나 아버져.
야, 빨리 가자.
안 돼, 떨어졌어. 안 돼.
야, 야, 영웅이 뒤에.
죽었어. 야, 좀비 죽었어. 너무 세다.
뒤에. 뒤에.
스켈레톤도 영웅이랄 수 있어.
아, 힘들어. 이제 나도 이 산을 넘게.
야, 난 어떻게 올라가?
이제 내려가자. 방귀. 방귀나 카스.
아니, 좀비 내가 운전사야.
좀비가 없어졌다.
아, 좀비가 없어졌어. 어떡해.
없어졌어. 어디 있지?
야, 친구 걱정 아니야, 이 쓰레기야.
아, 미안.
잠시만, 나
빨리 밀어. 으아. 야. 아니, 스켈레톤도 사라졌어.
안녕.
이제 따라가.
아, 점점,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는데.
업어줘. 업어줘.
안 돼!
업어줘.
잠깐만, 진짜. 야, 돌릴게. 아, 잠깐만.
업어줘.
어, 갑자기.
업어줘.
야, 갑자기 빨리 돌려지고 있어.
안 돼. 어, 다 왔다.
아니.
네. 아니, 오, 예쁘게 날아갔다.
어.
어떤 기차에 왔어. 에이, 어, 여긴 어디야? 어, 걸리버 여행 가는 길이래. 가자.
아이고, 어지러워.
빨리 가보자. 운전할게.
나 너무 어지러워, 이씨.
내가 운전사야. 갈게.
아,
가고 있어.
열차가 도착하였습니다.
가자.
띵동댕동.
빨리 내려야 돼. 나 업어줘.
미션! 고양이를 소환하시오.
고양이?
어.
얘들아, 여기
어, 좀비 생겼어.
근데 근데 이쪽으로 처음 장소로 돌아왔습니다.
생겼어.
아니.
왜냐면 리스폰 죽었, 누구누구들이 퍼맨, 닌, 에이스, 민유,
민호. 아니, 도콤 제트. 도콤 제트.
도토콤 제티가 사망하였습니다.
안 돼, 이거 뭐야, 임마. 쟤 죽여버려.
리스폰 장소로 태어났습니다.
에이.
미션! 여기서 두 명만 살아남을 수 있다.
뭐? 어? 니 죽어, 우리 갈게.
가자! 뭐지?
가자.
한 명만 살아남아라. 한 명은 버려야 된다. 그리고 세 명이서 가려면 양을 스폰하라. 아니, 고양이를 스폰하라.
내가 갈게, 얘들아.
이 산을 넘으면 알이 있다.
나 못 올라가, 네가 올라가.
야, 내가 갔다. 치앗. 안 돼, 총. 치앗. 왔다. 이걸 구했다.
보내.
야, 떨어뜨렸다. 아니다.
떨어뜨리면 죽는다, 양이. <laughs> 고양이가 죽어버린다.
그럼 내가 늑대를 소환할게. 마녀를 소환했어. 야, 포션 줄게. 회복 포션 퓨.
양한테 해야 된다.
야, 마녀 소환했어.
마녀가 소환됐습니다.
발사 퓨. 마녀는 사라졌다.
이거.
마인크래프트의 모든 능력을 쓸 수, 마인크래프트의 좀비 능력을 쓸 수 있는 좀비와 스켈레톤. 근데 스티브는
총 내려갔다. 여기.
아무 쓸모없다.
빨리 가자, 뛰어.
<laughs> 높은, 스티브는 아무 쓸모가 없었다.
살려줘.
그냥 점프해도 되는데. 회복 포션 뿌려서.
으야, 안 돼. 다행이다. 천천히 떨어졌어. 나 딱 구했다.
가자.
미션 클리어.
잠깐만.
이걸 소환해야겠지?
잠깐만.
여기 악마요.
내 초코 내가 소환할.
양이 스폰됐, 고양이가 스폰했습니다. 고양이가 길들여졌습니다.
안 돼.
오! 이거 뭐 하지?
나 좀 보여달라고.
던져버리자. 씨.
안녕하세요.
<laughs> 빨리 가자. 근데 우리 뭐 하지?
맞아.
원래 가자. 빨리 기차 타야 돼.
어떤 수상한 열차로 타시오.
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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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내가 맨 앞에.
그래서 입구로 가시오.
입구야. 아이고, 내가 대장이구만.
열차 안으로 들어가시오. 열차 안에서
내가 조종할게.
양 두 명을 처치하시오.
야, 이성이.
아, shit, fuck! 아씨, 좀비 미쳤어!
안 돼, 내 총! 형, 잠시만, 총.
아, 뭐야?
아.
이 밑에 있다.
에이, 쓰레기! 버려! 아!
죽였다.
내가 간다!
양이 낙사하였습니다.
아!
양 두 마리가 낙사하였습니다.
죽여버려.
양 두 마리가 두 개 죽였다. 나도 간다, 쳤어. 우와.
이게 타야지.
나 자살하는 모습 찍어봐. 우와.
나도 자살한 모습 찍어봐.
우와.
안 돼!
야, 나봐봐. 우와.
이거 나 봐봐.
처음으로 가시오. 처음으로 가시오.
아니야, 난 왔어.
스티브가 죽었다고 말해줘.
스티브가, 아니.
퍼메.
범인이 사망하였습니다.
이거 뭐지? 도톰 제트.
도톰제트가 사망하였습니다.
나도 사망했어.
고양이가 생명을 좀비에게 주었습니다.
우와. 이제 한 명밖에 없자.
야, 나는 안 줬어?
난 죽었다.
고양이 목숨이 하나만 있습니다.
거미. 거미.
마녀를 소환하시오. 체력 포션을 뿌려.
안 돼! 나의 황금송이!
체력이 2 남았습니다.
하나 남았어.
여기서 무슨 사람과 싸우시오. 손가락 보스와 싸우시오.
알았어. 야, 니네 죽었잖아!
리셋 못 갔다 왔어.
손가락 보스와 싸우시오.
리셋 손가락 버스. 이 빵빵.
안 돼!
빵야 빵야.
빵이야, 빵이야.
잠시.
좀비의 리스폰 장소가 여기로
안 돼. 야, 생명.
짝짝.
좀비의 리스폰 장소가 여기로 설정되었습니다.
야, 그럼 나 총 안 하고 나 그냥 마법사 할래. 생명주는 마법사.
아.
자, 난 이제 생명의 마법사야.
아, 내 똥구멍.
스티브가 생명의 마법사로 변하였습니다. 생명의 마법사를 쓸 수 있는 능력이 생겼습니다.
그럼 나 무슨, 나도 총 싫은데.
난 이제 생명의 마법사. 생명을 끌어내지.
마녀 발견.
짝짝.
배고, 아! 죽었으면 이제.
그럼 나 이제 생명이 필요 없나?
아니.
스티브의 스폰 장소가 이곳으로 설정되었습니다. 스켈레톤의 스폰 장소가 이곳으로 설정되었습니다.
아, 총 밑에 들어.
야,
<coughs> 틱틱.
어떠냐?
자, 이제 살아나.
난 이제,
좀비가 살아났다고 해.
좀비,
스티브의 물,
난 스티브의 체력 회복 물약으로 좀비에게 생명 1이, 스티브의 마법으로 체력 1이 생겼습니다.
스티브의 마법.
망했어. 아씨. 들어갔어.
총!
아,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봐. 준비는.
집게벌레가 생겼다.
줘봐.
집게벌레다.
줘봐.
집게벌레다.
어! 쉽게 올리. 죽었다.
집게벌레가 여기서 마크에선 좀벌레가 와 같은 존재입니다.
아, 좀벌레도 꿀깨기. 아이, 무서워.
야, 무서워.
잠깐만, 잠깐만.
살아있나?
살아있나 봅시다.
죽었네. 죽었다.
와, 죽었다.
와, 내가 여기에 선장이다.
집게벌레는 사실 죽어있었던 것이다.
야, 위를 봐, 위.
어?
여기, 내가 여기 루피다. 선생이야.
내가 여기에 루피야.
아, 담벼.
밑으로. 난 기자로야.
고무고무, 바다로.
키자루 열매를 좀비에게 키자루 열매를 주었습니다.
나 용암용암 열매다.
아, 난 빙빙 열매.
스티브에게 용암 빙빙 열매를 주었습니다.
빙빙 열매. 냠냠냠.
담벼, 야빠.
나이스.
김민석, 종아, 스티브 사망.
아니, 기차가 얼어붙었어.
아니야, 영합으로 막았어.
아니, 여기.
알세지. 야, 여기가 걸을 수 있어.
야, 스켈레톤 사망.
야, 이거 걸을 수 있어, 이렇게.
스켈레톤 사망.
아니,
스켈레톤 사망.
아니야, 나 사망 안 했어.
난 살아있다.
야,
안 돼.
좀비가 살았습니다.
아이스볼!
난 부지수를 만들 수 있지.
알센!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았다, 지야.
꺼주세요.
이야, 멈췄어.
안 돼, 살려줘!
지야, 지야, 잡았다.
어쩌라고요?
야, 이제 가자.
이제 끝이에요, 알았어요?
우리 필요.